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19년 11월 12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댓글을 통해서 생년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어느 일주에 속하시는지 5가지 색에서는 무슨 색을 들으셔야 되고 10가지 색으로 풀이해야 되는 무슨 색을 들으셔야 되는지 제가 남겨드리니까요. 그 다음에 제가 60갑자 일주를 통해서 이제 신년 운세라던가 이런 거 봐드릴 때 참고하셔야 되니까 일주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참고하셔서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지원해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목화토금수 중에 목을 나타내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갑목, 을목일주가 속하시고요. 이분들은 리더십이 있으시고 진취적이시고 자존심이 좀 강하시고 고집도 좀 세시고 근데 천진난만하신 분들, 이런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화요일 같은 경우에 딱히 문제되는 건 없는데 이제 나의 어떤 변덕이라던가 어떤 소비나 지출 이런 부분들이 생길 수 있는 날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성취감을 느끼고 나 스스로의 어떤 능력적인 부분이나 내 전문성 같은 거는 훨씬 발휘할 수 있는 날이긴 한데, 예를 들어 금전적으로 쇼핑을 하거나 외식을 하거나 이런 데서 좀 쓸데없는 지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어떤 구매나 그런 부분에서는 실패를 하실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돈을 쓸 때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없을 수도 있는 날이에요. 그냥 되게 간단한 거라도 그냥 쓸데없는 걸 산다거나 그 당시엔 필요했는데 필요가 없어지거나 뭔가 야심차게 뭔가를 사 먹었는데 맛이 없거나 이렇게 돈 낭비하는 것 같은, 근데 낭비라기보단 제대로 선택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한 케이스? 그런 거 빼고는 그게 되게 소소하게 일어날 수도 있거든요. 비싸지 않은 걸 사 마셔도 이렇게 너무 <laughs> 실망하거나 한 모금 먹고 버려야 되거나 이런 상황, 그런 아주 사소한 걸로도 발생할 수 있는 거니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큰 투자라던가 큰 결정을 하시는 거는 보류하시는 게 좋은데, 그런 거 아닌다면은 엄청 큰 손실은 아니고요. 그냥 작은 어떤 그런 해프닝 정도로 일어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신중하시긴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경우는 작은 손해 정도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제 성취나 내가 하는 일에서는 다 전체적으로 괜찮으셔서 하루가 그냥 무난하고 평탄하게 흘러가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를 나타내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병화, 정화일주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눈에 띄시는 분들이 많고 사치가 좀 있으실 수 있고 창의적이시고 말 잘하시고 좀 다혈질이시고 이런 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화요일은 일적으로는 그냥 무난하게 괜찮고 전체적으로 화목한 건 있을 수 있는데 내가 건강이나 그런 부분이 조금 약해질 수도 있는 날이고 감기에 걸렸거나 몸살이 났거나 그런 것 때문에 괜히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몸이 조금 피곤해서 조금 기분이 다운되거나 아니면 조금 예민해지거나 이럴 수 있는 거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괜찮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내가 안 아파도 가족 중에 누가 아파서 그걸 신경 쓰다 보니까 조금 또 스트레스 받거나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내 일적인 게 문제라기보단 건강. 근데 이제 내 건강이 조금 코가 콧물 계속 나고 하면 짜증나잖아요. 코 막히고 머리 아프고 이런 것처럼 그런 육체적인 문제 때문에 정신적으로 조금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예민해지고 변덕 생길 수 있는 그런 건데, 그게 내 건강, 내 육체적인 문제일 수도 있는데 가까운 사람의 육체적인 문제 때문에 상대방이 짜증을 내서 내가 또 짜증이 나고 이럴 수 있는 그런 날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만 좀 이해를 하시고 감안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컨디션 관리 잘하셨으면 좋겠고, 주변 가족 구성원, 아니 가까운 사람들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그 사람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나한테 짜증 부리는 거에 대해서 크게 또 다혈질로 왜 나한테 화를 내? 라고 <laughs> 하지 않고 이해를 하시면 조금 편안하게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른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무토, 기토일주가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 중용을 잘 취하시고 O형 성격이신 분들, 스케일이 크신 분들이 있고요. 이분들은 화요일 운세.
화요일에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내가 엄청 기운이 강해지는 날이기도 하고 내가 뭔가 돌봐야 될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내 어떤 역량으로 또 여러 가지를 해결해야 되는 날이기도 하고 내가 다 포용해야 되고 또 다독여줘야 되고 조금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내 역량을 또 최대한 발휘하는 날이기도 하죠. 그런 역량을 가지고 계시니까. 그리고 어떤 다툼이나 논쟁거리는 사실 지나고 나면 아무 문제 없는 일이 될 수 있는 무의미한 일, 시간 낭비, 감정 낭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논란이나 논쟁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그러니까 막상 그런 거죠. 갑자기 떠오르는 게 청약이 떴다. 근데 이제 모두가 그 청약이 되려고 막 이렇게 다 달려드는데 내가 어차피 안 될 건데 그걸 달려 막 이렇게 없는 통장 만들어서 뭐 해서 뭐 해서 이렇게 했는데 결국 안 된 거죠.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한 거 아닌 다음에 사람들이 우르르 가고 있는 우르르 신청하는 거에 내가 굳이 에너지를 들여서 하는 거는 말리고 싶은 날인 거고요. 근데 이미 준비가 되어 있으면 그 정도는 상관이 없지만 굳이 사람들이 저걸 다 하니까 나도 해볼까 하면서 가입하고 뭐 하고 뭐 하고 해가지고 그거에 힘을 되게 쓰고 시간을 썼는데 결국에는 안 되고 이럴 수 있는 예를 들면 그런 날이기 때문에 뭔가 갑자기 끌리고 모두가 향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좀 신경을 안 쓰시고 무덤덤 하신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오늘 같은 날은. 그리고 연인이나 이런 관계적인 면에서 이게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고 다툴 수도 있고 한데 그런 것들도 일시적인 거가 될 수 있어서 어떻게 보면 오늘은 최대한 분쟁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길게 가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laughs> 감정만 상하고 이렇게 어쨌든 그런 것들은 쌓이게 되잖아요. 이렇게 금방 화해를 하더라도 잠깐 싸운 게 결국 그게 나는 괜찮을 수 있지만 상대방은 또 한 번 싸운 게 또 이렇게 마음의 상처로 남을 수도 있고 그게 결국 화해한다고 해서 없었던 일이 되는 것들은 아니기 때문에 항상 분쟁이나 논쟁, 그러니까 싸워야 되는 날도 있어요. 싸워서 이기는 게 더 좋은 날도 있는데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 오늘은 내가 또 다독여주고 내 포용력을 더 보여주는, 그러고 나의 어떤 중재자의 역할, 내가 중용을 잘 취하는 모습을 더 보여야지만 되는 날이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할 상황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것만 유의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경금, 신금일주가 속하시고 자존심이 엄청 세시고 완벽주의자에 예민하고 예리하신 분들, 이분들의 화요일 운세입니다. 흰색 성향이신 분들, 경금, 신금 일주이신 분들의 화요일 운세. 화요일 운세는요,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근데 유의할 점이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다 좋아요. 오늘은 되게 행운이 있는 날이고 내가 금전적으로든 성취적으로든 조금 내가 나름 자존심 세우고 우위를 느낄 수 있는, 뭔가 나 스스로가 위축되지 않고 자존심 안 상하고 기분 좋을 수 있는 날이고요. 근데 이제 아량을 베푸시고 어떤 이렇게 전체적으로 마음을 조금 넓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겉으로는, 아니 속이 힘들면 겉으로는 좋은 척 하셔야 되는 거고, 속이 너무 행복한 일이 있으면 겉으로는 조금 다른 일에 걱정하는 것처럼 보여야 되는 그런 날? 그런 게 훨씬 더 좋거든요. 그러니까 마치 연기를 하는 거죠. 내가 만약에 마음이 뒤숭숭하면 오히려 조금 밝게 그걸 가리는 게 나은 거고, 내가 너무 좋은 일이 있으면 너무 티내는 게 아니라 뭐 다른 걱정하는 것처럼 좀 하시면 그게 더 이제 내가 오늘 운이 좋은데 그거를 이제 더 좋게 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팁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은 좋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고요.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임수 계수일주가 속하시고 이분들 현명하고 지혜롭고 심오하시고 매니아틱하시고 예지력이 있으시고 새로운 걸 잘 창조해내시는 분들. 너무 똑똑하신 분들도 많고 비판적인 케이스도 있지만 이분들의 화요일 운세 엄청 좋으네요. 화요일은 내가 뭔가 기도하고 바라기에 또 좋은 날이에요. 그래서 이런 날은 뭔가 바라는 거, 끌어당김의 법칙 이런 것도 잘 통할 수 있는 날이고요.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 내가 뭔가 간절하게 바라는 게 있다면 오늘 같은 날 달을 보면서 <laughs> 기도를 하시든지 종교에 따라서 다르시지만 뭔가 좀 강렬하게 뭔가를 원하는 거를 바라는 것도 좋은 날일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그런 계획을 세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원하는 거에 대한 계획을 공상을 하면서 그런 이미 되어 있는 상상을 한다거나 계획을 세우거나 조금 강렬하게 뭔가를 끌어당기는 게 되게 좋은 날이고, 그리고 내가 호기심이 생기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고 창의적인 생각들이 막 생각날 수 있는 날이어서 막 이렇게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생각이 딱 스치면 그런 것들, 오늘은 되게 좋은 날이기 때문에 내 기운이 엄청 좋은 날이고 강한 날이어서 그런 것들을 메모하시고 기록해 두시면 나중에 써먹을 일이 있거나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다 좋은 날입니다. 너무 뭔가 제가 또 좋아하는 카드들이 나와 있는데 오늘은 내가 되게 감각적이고 그런 창조적인 활동을 하기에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좀 공부를 하기에도 좋고 뭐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별 문제 없이 행복한 하루 보내실 거라고 믿고요. 그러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화요일 운세였고요. 광고가 붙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제 뭐 아직 수익이 나려면은 뭐 한두 달 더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시스템적으로 뭐 핀 번호를 받는데, 아니 뭐 일단 광고 수익이 뭐 10불이 넘어야지 뭐 핀 번호가 발송되고 핀 번호가 발송이 되면 한 달이 걸리고 해서 앞으로 한 두 달 넘게는 더 있어야지 되는데, 기본적으로 광고를 다 봐주시면 그게 저에게 큰 도움이 된다고 하기 때문에 정말 귀찮으시겠지만 복비라고 생각하시고 광고를 다 봐주시는 것 또한 감사하겠고요. 어쨌든 그냥 구독과 좋아요와 계속 성원을 해주시고 저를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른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